안녕하세요. 오늘은 관계가 힘들다면 나부터 바꿔보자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관계의 어려움은 종종 상대방의 문제로 생각하기 쉽지만 내 행동과 태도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소통 방식이 관계의 핵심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비판보다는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도록 노력하세요. 칭찬과 격려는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감정 조절도 중요합니다. 화가 났을 때는 즉각 반응하기보다는 잠시 생각해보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가꾸고 개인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것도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좀 더 나은 나를 만드는 과정은 결국 상대방과의 관계에서도 좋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계는 서로의 노력이 필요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먼저 나부터 바뀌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관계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